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인싸가족! 자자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심심한데 N행시 대결이나 한번 할까?
너 못하잖아.
어? 아이고, 그래, 너 못하잖아.
N행시 못하지. 너 스스로 아니야?
아, 나 이제 고수야, 고수.
그럼 고수의
고! 고장났다!
오.
수! 수도꼭지.
오.
바로 나오잖아, 바로.
재미가 없다. 맞아 맞아.
인정, 인정.
아유, 재미없어 진짜. 아유.
아빠 재미가 없다고?
그래, 그게 무슨 재미냐?
아빠 그걸 제.
재미있는 우리 봉두.
갑자기 왜 쑥스럽게 왜? 미!
미안 거짓말이야.
아!
재미가 없어 쟤는.
역시 센스 있어.
<laughs> 우리 그럼 심심한데 N행시 팀 대결할까?
오!
2대2로 편먹고 대결하는 거야 N행시로.
오, 재밌겠네.
오! 재밌겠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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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럼 나랑 같이 팀할 사람, 팀할 사람. 나 많이 늘었잖아. 나 이 정도면 수도꼭지 나오. 엄마, 나랑 같이 팀하자. 한 번 믿어줘, 한 번만.
알겠어 알겠어. 아싸!
와, 예!
예!
기분 좋게 해줘.
인사.
자, 지금부터 한 명씩 나와서 1대1 대결.
좋아, 좋아.
자, 우리 팀에선 봉자.
셋, 화이팅!
그럼 우리 팀은 봉자 누나 내가 이길 거야. 우리 팀은 나. 엄마 응원 안 해줘? 아, 나도 응원 좀 해줘.
알았어 알았어. 응원으로 이행시 해줄게. 이행시.
응.
응가.
아, 진짜 뭔가야.
인사.
봉자와 봉두 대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제시어는 바로 가수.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오호, 좋아. 자, 그럼 봉두부터 가.
가까이서 봉자 누나 얼굴을 보니까
뭐야?
수.
스트레스 쌓여. 얼굴 스트레스.
너네 진짜 어이없어. 나 해볼게.
스트레스.
좋아 좋아 좋아.
나.
봉자 가.
가까이서 봉두 얼굴 보니까
뭐야, 왜 따라해?
수.
쓰레기 냄새나. 쓰레기 냄새. 쓰레기 좀 치워주세요. 와, 냄새나. 우와, 냄새.
두 번째 제시어 방송입니다. 방송 누가 먼저 할까요?
제가 해볼게요. 제가 해볼게요.
좋아. 봉자부터 방.
방송에서 보면 정말 멋있고 잘생긴
왜 계속 그래?
송.
송중기! 송중기 완전 잘생겼어!
송중기, 아니 나 아니야?
야, 뭘 잘생겼어. 송중기보다 얼굴 두 배로 큰 게.
기대했어.
진짜 와!
얼굴 완전 커.
진짜 열받게. 아빠 빨리 옷 띄워줘, 빨리 옷 띄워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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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봉두. 봉두 방.
방귀 소리가 특이한 봉자 누나의 방귀 소리는?
송.
진짜 방귀 소리가 이래.
뭐래? 나 방금 그렇게 안
똥이 아니야.
너 방금 그렇게 낀다니까.
끼거든? 안 끼어! 너는 빡!
바람이 새어가.
빡! 이렇게 끼잖아.
그게 나.
너는 빡! 빡!
송.
이렇게 끼잖아.
와, 너네. 마지막 제시어는 바로 자유 단어입니다. 자, 아무거나 아무거나.
자유단어, 자유단어. 생각났어.
뭐.
시골로 할게, 시골.
와, 좋아. 시.
시험을 본 봉자는 오늘도 꼴등이다.
골.
<laughs> 꼴등이야.
뭐래? 네가 꼴등이다!
맨날 꼴등이야.
네가 꼴등이잖아.
맨날 꼴등, 꼴등,
야, 자랑이다 이것들아 진짜.
아, 됐어, 됐어.
꼴등.
내가 해볼게.
아유, 뭐.
여우로 해볼게.
여, 좋아. 자, 여.
여자들이 좋아하는 봉두 얼굴.
왜 그래?
오, 우.
스트레스야, 스트레스야. 진짜
더러져.
싸우지 말고. 좋았어. 자, 선수 교체.
지금부터는 엄마 아빠의 대결이에요. 첫 번째 제시어. 중동.
내가 해볼래, 내가.
엄마 중.
정말 안 되겠구만.
오, 도.
독집이다.
오, 엄마 잘했어. 좋아, 좋아. 아빠 중.
정말 안 되겠구만.
도.
똑같다.
첫 번째 대결 잘했어요. 두 번째 제시어. 남자.
내가 먼저 해볼래, 내가 먼저.
남.
남자 여자가 서 있는 걸 네 글자로 줄이면?
자.
자, 잘 들어. 선남선녀.
선남선녀. 서 있으니까 선남선녀야. 와, 이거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아빠야, 아빠.
어?
남.
남이야 우리가. 어? 이제부터 자기라고 불러.
자.
자기야 몰라.
아, 둘 다 왜 이래 진짜. 그만해, 그만해. 됐어, 됐어, 됐어. 마지막 대결 자유 제시어.
내가 해볼게, 내가.
엄마 몰라 할 거야.
표현.
표현?
표현.
오케이. 표.
표정 연기 보여줄게.
어?
귀여운 표정이야.
현.
아, 현타 온다.
눈빛이 흔들렸어, 엄마.
어쩜 저럴 수가 있냐.
아빠, 아빠.
우리 형을 해볼까?
우리 형, 우리 형. 좋아. 우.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리.
이게 뭐야?
형.
아, 형이다.
인사.
지금부터는 팀에서 한 글자씩 완성을 하는 대결입니다.
오, 좋아, 좋아.
재밌겠지?
재밌겠다.
너 잘해라 진짜.
나 잘할게.
우리가 파이팅! 우리가 파이팅! 좋았어. 첫 번째 제시어는 카톡이야, 카톡.
아빠, 우리 먼저 하자, 우리 먼저.
알았어, 알았어.
카.
크, 맛있다. 이게 바로 사과.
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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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
야! 우리도 보여주자, 우리도 보여주자. 빨리 해봐.
좋아, 좋아, 좋아. 카.
카레를 먹는. 아, 햄버거도 먹는. 피자도 먹는. 계란 후라이도 먹는.
야, 저거,
그리고 또 햄버거도 또 먹었어.
빨리 빨리.
그리고 또
토끼. 깡충 깡.
이게 뭐야, 토끼가?
뭐야, 갑자기 카레를 왜 먹어?
카레 먹는 토끼가 뭐야?
아, 진짜 너랑 안 맞아, 안 맞아 진짜.
근데 잠깐만, 카레 먹는 토끼를 상상하니까 웃기긴 한데.
어쩜 웃기긴 한데?
토끼가 카레를 먹어.
뭐야?
깜짝깜짝 카레를 먹어.
인사.
두 번째 제시어는 어렵다. 윗몸. 어?
윗몸?
윗몸 일으키기 할 때 윗몸이야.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우리부터 또 하자, 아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윗,
윗몸 일으키기 하자, 아빠. 이럴 때일수록 운동을 해야 돼. 좋아, 해봐.
몸.
몸이 너무 아프다.
<laughs>
좋아할 것 같아, 좋아할 것 같아.
엄마, 우리도 할 수 있어. 우리도 할 수 있어.
어, 간다. 윗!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야! 왜 자꾸 네가 먼저 해, 진짜!
몸!
몽둥이가 좋아, 진짜!
진짜 같아, 진짜 같아.
아, 진짜 몽둥이 가져라고.
N행시야.
아, 자꾸 먼저 해!
세 번째 대결은 바로 갈치!
갈치?
갈치.
아빠 우리가 또 하자. 또 먼저 나와.
또.
왜 이렇게 자신감이 있어? 아, 진짜. 갈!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치!
취한다! 달려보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아, 맞아. 얄미워, 얄미워, 진짜.
아, 우리도 할 수 있어. 우리도 할 수 있어.
와, 진짜 잘할 수 있어.
아.
갈!
갈수록 N행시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진다.
이게 뭐야, 진짜!
치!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와,
우와! 엄마가 살렸어, 엄마가 살렸어.
완전 기발해, 완전 기발해, 진짜.
감동적이야, 감동적이야.
좋았어. 그래서 오늘 N행시 대결은 무승부!
하면 이긴 것만.
아하, 좋았어.
인사.
우리 친구들 혹시라도 N행시 대결했으면 좋겠다는 제시어 있으면 커뮤니티에 글을 좀 남겨줘. 우리가 친구들의 제시어로 재밌는 N행시를 만들어 볼게.
좋아.
많이 많이 써줘야 알겠지? 누구의 제시어가 올라올지 기대하시라. 자, 친구들 안녕! <laughs>